하고 와단계 받고 싶은데 대포 먹고.
케넨 너무 띠꺼운데 저거?
그니까. 확인. 케넨 노플.
레오나 넘어간다.
나이스.
정글 오라는 뜻, 정글 오라는 뜻. 한번 땡길게. 때려. 먹어. 잘했어.
나이스.
알았어. 나 두꺼비 생략 동선.
확인. 나 내 웨이브 좀 많아. 좀 받아 먹어야 돼.
나 W 빠졌다.
아 뭐야, 두꺼비 떴, 아 뭐야, 두꺼비 떴네. 안 되겠다. 이거 바위게 못 먹을 듯. 나 두꺼비 먹게.
여기 와드 다 박은 것 같아.
기다려. 부시플레이.
얘 집 갔어.
응, 세주 노궁이야.
Top 컷!
나이스! 바위게 먹는 듯.
세주 노궁?
상대
오케이.
나 뛰는 중.
bottom이 먼저 올 거야.
나 뛰는 중. 근데 나도 아무것도 없어.
신드라가 견제만 해줘.
오케이, 나도 가고 있어. 그냥 먹어. 그리고 빼먹어.
이거 캐릭 지금 미하거든? 아, 맞다, 다시.
여기 세주?
어, 백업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여기 세주 온다?
카이사 여기.
나 졸라 뛰는 중.
오케이, 먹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세주.
오케이, 옆에 세주.
이거 top에 가서 풀 생각하자.
엘리도 왔음. 이거 내가 봐줄게.
이거 던지는 거야. 각봐, 각봐,
이거 요네 노궁이잖아.
들어갈 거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각봐, 각봐. 가.
나 들어갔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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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케넨 탈진 못 깨. 케넨 탈진 못 깨.
카이사 궁 빠졌어요.
다리우스, 다리우스, 저기, 저기, 다리우스 봐줘, 다리우스 봐줘.
나 어딨어? 아, 존나 귀여워. 아, 오케이, 오케이, 발견.
어?
아, 오케이. 알리?
나이스.
나이스.
억지로 걸 거야, 저기서.
거기 밀어, 거기 밀어, 거기 밀어, 거기 밀어.
오케이.
우리 올라가는 중.
계속 가, 계속 가. 고속도로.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서 한타 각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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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가야 돼.
한타 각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한타 각봐. 괜찮아.
들어가도 돼?
한타 각봐.
나 저거 16초야. 캐릭 궁 있어, 그리고.
한타 각봐. 케넨, 케넨, 케넨.
케넨 탈진 봤어. 케넨 탈진 걸었어.
보여줘.
해, 보여줘!
레오나 도망갈게.
보여줘!
레오나 이제 안 돼.
보여줘! 다 했어!
레오나 안 돼.
보여줘! 제발! 보여줘! 타임, top 라인 밀어지는 중. 어차피 역동선이니까 상관없을 듯?
그래도 이겨. 그래도 그냥 1렙 대 2렙이잖아.
그래.
알았어.
여기야. 아, 까비?
응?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미드 세주아니?
오!
미드 세주아니?
미안!
레오나를 아예 안 때리는 거 아니고 그냥 둘이 붙어있어도 돼.
이거 지금 아래동선이거든? 조심해.
아, 오케이. bottom도 좀 하고. 와단계 받고 싶은데. 대포 먹고.
아우, 까비!
칠 거야?
레오나 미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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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개인 물까?
이지, 그치?
미드 봐줘야 돼, 미드 봐줘야 돼, 미드 봐줘야 돼.
보면서 뒤에도 여기
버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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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나 미드 갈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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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dive dive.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나 미드 가려고 하고 있어.
아니 여기 다이브 다이브 여기 다이브. 노틸 이거 다이브.
어, 이거 도끼가 좀
잠깐만.
미안, 나 미드 다시 갔어.
아쉽네 이거.
미안.
국론 가능?
노틸러스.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이거 끌어봐.
궁이 안 나가, 이거.
아,
까비 Q. 거기까지.
아이고, 미안. 아, 나 지금 머리가 잘 안.
도끼가 안 맞아.
다이애나 텔 탔어?
거기까지.
세주도 갔다 생각해.
아칼리
세주도
여기 여기 여기
생각해야 돼.
갔다 생각해.
아칼리 생각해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아칼리 생각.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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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나는 그냥 밀 거야. 못 가. 빼.
오는 거 알고 있다.
고마워. top은 이겼어.
나이스! 이거 좋다. 오 다이브 다시 와.
아, 왜 자꾸 궁이.
와 이제
이건 가야겠다.
아이고, 조금 늦은 거.
와.
일단 달리고 있어.
어? 미안하다.
아, 세주도 온다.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안 되는데.
세주도 온다.
오 아칼리 아칼리.
세주 온다.
아깝다. 아, 아까워.
전멸들!
와.
까비! 아니 도끼가 안 맞아. 나 이상해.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아니야. 아, 도망 못 갔네. 까비.
미안. 아,
천천히.
아니야, 아니야.
렌즈.
대신 찍어주고 있는데 실패했네.
죽겠다 이제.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 너무 이번 판 너무 좀 그렇다.
아, 이거 안 떠. 아, 쏘리, 쏘리. 자발 빠져가지고 이거. 드리블 당했다.
아니 왜 안 맞아 도끼가. 아! 우리 지금 미드 조심.
나 집?
홀킬 한번 따야 돼 이거 진짜로. 근데 그냥 갱 다니면서 저거 아칼리 저러고 나대는 거 그냥 용서하면 안 돼 진짜로.
어?
가자.
나 가볼게.
용서하지 마 용서하지 마 용서하지 마. 그냥 진짜 죽더라도 1대1 교환해 계속 그냥.
궁 있어? 궁.
죽여.
바로 간다, 나머지는.
아까 궁 있어?
어, 잡겠다. 이거 잡겠다.
나이스.
가자.
이거 잡았고.
아니, 뭐 이런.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용서하지 마, 용서하지 마, 용서하지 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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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이런 거 따고 좋아.
아!
나이스.
그래 이제 바론 올라가자.
하면서
나는 텔 있으니까 텔
어,
없어?
합류할게.
어,
자, 잘 들어. 바론 6000 이상이면 천천히 들어가도 돼. 알겠지?
뛸 수 있어 뛸 수 있어.
어떻게? 지금 가?
가자.
빨리 와. 타 타 타 타. 오케이 다이아 탔어 다이아 탔어.
했어.
가자.
했어, 갔다.
맞다.
나이스.
나이스.
뺐어, 뺐어, 뺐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 뺄게.
베인부터 베인부터.
어이, 들어왔구나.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베인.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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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빼야 돼, 빼야 돼. 무조건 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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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바로 스트레처. 빼, 빼, 빼.
빼고 빼 빼 빼 빼.
아니, 아니, 빼, 빼, 빼.
빼빼빼, 버려, 버려, 나 버려, 버려.
무조건 빼, 무조건 빼.
근데 여기 사용.
너무 아깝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렇게 끝나지? 탈진 걸었는데.
저기 아칼리 없거든? 빠지면서 우리 궁 썼다 지금.
4대4야 4대4야.
어?
나도 다 쓰긴 했어.
다이애나 저기 베인가. 어우.
나 살려 살려.
아이고.
힘 차이, 체급 차이가 많이 나네.
아.
근데 진짜 미드에서 굴러갔어.
아직 연습 중이잖아요. 아직 안 끝났어요. 비난은 끝나고 해도 좋잖아요. 왜 이렇게 미리 비난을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욕해도 좋아. 하지만 끝나고 나서 하세요. 맨날 한 판 한 판에 이기비 하는 거 봐. 이기면 또 오 이러고 지면 또 뭐냐니 어쩌니 저쩌니 뭐. 아 이거 애쉬 좀 안 이게 AP를 좀 내가 안 해봐서 그런가 약간 살짝 애매했어.
전판 기억을 잊어버려. 내가 약간 좀
다른 거 하는 그 감이랑 약간 달라가지고 조금씩 놓친 것 같아 그것 때문에.
아니랬다. 내가 좀 아니랬다. 그 부분 미안하다. 양해 바란다.
어?
까비.
사과하지 말아주세요, 젤리님.
오케이. 왜?
감독이니까.